씨제이제일제당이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 한식 셰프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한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만큼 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한식 셰프를 직접 뽑아 아예 처음부터 키우겠다는 겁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비비고 등 가공식품을 앞세워 K푸드 세계화에 나서고 있는 씨제이제일제당이 이번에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한식 셰프 키우기에 나섰습니다. 전 세계인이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이상 한식을 즐기도록 하겠다는 이재현 씨제이 회장의 주문에 따라 한국 셰프의 위상을 높이고 이들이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 식품성장추진실 산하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전문 인력을 보강하는 한편 한식 셰프를 선발하고 레스토랑을 운영할 기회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퀴진케이 프로젝트 레스토랑은 한식 레스토랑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매장 운영 기회를 제공하여 추후 매장 운영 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 감소와 매장 운영 컨설팅 등을 제공하며 창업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도록
퀴진케이 팝업 레스토랑에서 셰프들이 한식을 주제로 다양한 메뉴를 개발하고 소비자에게 선보일 수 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은 이를 통해 무상임대, 컨설팅 지원 등 운영에 대한 도움을 주고 매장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운영자가 가져갈 수 있게 했습니다. 신진 셰프들이 참여하기에 앞서 유명 스타 셰프인 조셉 리저우드가 오는 삼십일 일까지 이 주간 길잡이 역할을 하고 다음 달부터는 팝업 레스토랑을 운영할 참가자를 공개 모집할 예정입니다.
팝업 레스토랑 외에 미슐랭 업장을 경험할 수 있는 인턴십 스타주 프로그램, 한식 명인들과 스타 셰프와 함께하는 일 박 이 일 프로그램 등 앞으로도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세계인들의 삶에 한식이 더 크게 자리 잡는 그날까지 퀴진케이가 함께하겠습니다.
한편 씨제이제일제당은 지난해 해외 식품 사업에서 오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그동안 비비고를 중심으로 만두, 가공밥, 치킨 등 전략 제품을 앞세워 해외 진출에 공을 들인 가운데 이번 퀴진케이 프로젝트가 한식의 세계화에 더 큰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